안녕하십니까, 망유빈입니다. 저는 지금 미연순두부 보리밥집에 있는데요. 아주 멋있게 아주 맛있는 집입니다. 지금 영업을 하고 있으니 누구든지 한번 와서 맛을 보세요. 자, 지금 보시는 이 영상은
안녕하십니까.
미연순두부인데요.
신동엽, 신동엽이 실합니다.
자, 미연순두부입니다. 빛이 잘 안 보이시는데 미연순, 어서오세요. 미연순두부 보리밥집입니다. 라고 써져 있습니다. 자, 미연순두부 보리밥집은 지금 자, 김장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아저씨는 옆집에 사는 아저씨 헐크입니다.
옆집에
결혼을 하셨고 결혼한 아주머니는 정말 날씬하시고 예쁩니다. 근데 아저씨는 저렇게 이상하니 어쩌겠어요. <laughs> 자, 헐크 가족을 만나보았습니다. 자, 다음 순서 미연순두부의 김장편인데요. 김장이 아주 맛있습니다. 자, 한 입, 한 개 먹어봤습니다. 아까 엄청 맛있어요. 따봉! 자, 이 아저씨는 지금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 우리 집에 옆집의 대각선인 소연이 아줌마네는 내일 어디를 가신다고 오늘 김장을 조금밖에 안 도와주셨습니다.
뚜껑이 안 맞습니다.
자, 일 층에 불 켜져 있는 방이 바로 바로 서연이네 아줌마입니다. 이 층은 불이 꺼져 있네요. 우리 상관 아니에요. 앞집은 제가 가끔씩 놀러 가는데요. 우선 이쪽 언니인데, 아는 언니인데 엄마가 오면 나가기로 했어요. 이쪽 이쪽은 이쪽은 어
우리 언니 같은데
아, 언니세요?
이쪽은 아줌마 아저씨네 집입니다. 이 장소는 아저씨 아줌마가 차를 대어는 데인데요. 이 아저씨 엉덩이 대빵 크죠? <laughs> 엉덩이 거요. 아이 단단해. 아.
그 옆에 여기 여기 여기다
자, 다음은 큰 미연순두부 보리밥집의 주인 인터뷰입니다.
야, 아이, 내가
자, 어떠십니까?
뭐가 어때요? 어떻긴요?
<laughs> 대출 받았어요. <laughs> <laughs> 자, 김장을 여러모로 많이 차리신 것 같습니다. 정말 정성이 좋으셔서 이렇게 손님 드시라고 이렇게 많이 이렇게 준비를 하셨다는데요.
도라지라고 차지라고.
자, 이렇게 쌓아놓은 거 보이시죠? 의자에. 자, 깔고 앉아도 됩니다. 특히 저 아저씨 엉덩이가 깔고 앉으면 큰일 나겠네요. <laughs> 자,
혼자 혼자 다 해먹어라.
자, 멀리서 한번 보겠습니다.
혼자 다 해먹어라.
네네. 자, 미연산두부 보리밥집의 어,
음.
주인입니다. 자, 자, 김장 소감이, 어, 김장 소감이 어떠신가요?
주인입니다. 뭔 힘들어 죽겠어요. 저
이거 진짜 올릴 겁니다, 인터넷에.
올리세요, 올리세요. 뭐가 올리세요?
저, 저기, 저기요? 자, 머범.
차를 태워주고.
됐어.
아니 여기다.
그러니까
<coughs> 그리고 아저씨, 김장을 도와준 소감이 어떠십니까?
아유 춥습니다.
<laughs> 자, 소감이 어떠십니까?
힘들어 죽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손님을 대해본 적에서 제일 나쁜 점이 뭔가요?
알 수 없습니다.
제일 나쁜 점은요. 아, 이거 이거 싹 닦아야 돼.
술 드시는 거요?
이거 가져 소리 가져.
어, 제일 나쁜 점이 뭐, 제일 나쁜 점이 뭐예요?
소리나 가져와요. 아, 나쁜 점 없습니다요.
아, 제일 좋은 점은요?
좋은 점은 손님들 많이 오시는 게 좋고요.
아,
손님들이 맛있다 그러면 참 좋고요.
아, 그렇군요. 많이 들러뵈어 주십시오. 자, 보이시죠? 깜빡이. 김치는 국내산이고 재료로 직접 만들어요.
안 나버렸네.
진짜 건강이었다. 저기 보시면 두부전골, 두부김치 엄청 많아요.
언니!
자, 한번 안에 들여다. 이거 제 거울 모습이거든요. 휴대폰 때문에 안 보여요. 자, 다음을 보겠습니다. 옆에는 커피 자판기가 있고 손님들이 먹기 위해 박하사탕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쑤시개와 물이 있고요. 여기에 커피 자판기. 다 드신 분은 여기다가 넣게 좋기 좋게 이렇게 해놨고요. 여기는 좀 안타깝지만 살짝 어지러져 있네요. 아, 아, 이건 아닌 걸로. 후후. 자, 아직 바빠서 이건 안 치웠는데요. 어, 어, 어. <laughs> 그리고 저희 아빠를 만나 뵙겠습니다.
나의 핸드폰 갖고 뭐 하는 거야?
<clears throat> 어떠겠습니까? 지금 어떻습니까?
누구야?
아저씨 거 아저, 아, 어디 만지.
장난치고. 다 갖다 드려. 핸드폰 갖고 왜 장난쳐?
참, 아빠 때문에 다 못 보셨죠? 아빠 진짜 못생겼어요.
음.
엠창, 엠창.
손님 있으나 세상에.
아유, 나 김장을 생각도 못하고 있어, 씨.
왜?
아, 힘들어서.
안녕하세요.
사 먹어. 이거 우리 그 족같다 조그만 거.
어, 얘가 누구야? 어, 아이고, 그러니?
<laughs> 네.
아이고, 이뻐. 아이고.
왕여빈이에요.
혜빈아, 혜빈아, 이놈의 좀 빼봐.
아니요, 오늘 저기,
잠시만요.
아유, 오늘 힘든데
들으셨죠? 제가 예쁘다는 거. 아, 저분은 누구시냐면 우리 큰엄마의 어, 엄마 언니 같은데요.
나가니라고.
예쁘실 겁니다. 우리 큰엄마랑 닮은 것 같아요.
우리네 또 무슨 방송이 나가는데?
너던. <laughs>
이놈의 꽂아서 드려.
몇 잔?
인간.
궁뎅이 대박 커요.
이제 줘, 아저씨.
아, 잠시만요. 이거 저장하고요.
아, 줘, 이제.
이거 저장하고요.